몰라. 네, 안녕하십니까, 엠씨입니다. 이번에는 감옥탈출 삼 화를 찍어보도록 하죠.
야!
괜찮아질 거야.
야, 니 사다리는?
다 버렸어.
어디에?
쓰레기통에.
야, 미쳤나?
<laughs>
야, 빨리 사다리는.
사다리 아무것도 없잖아. 골렘 가면 좀 벗을 수 없겠니? 야, 이 개새끼야. 뭐 씨발 새끼야. 욕은 쓰면 안 돼.
죽었으면.
나쁜 놈들아. 욕은 아주 나쁜 거란다. 여봐, 헤이. 저기의 사나이. 그건 바로 나루토. 모든 것은 나루토가 최고. 나루토는 울타리 캘 줄 알고 울타리 설치할 줄 알고 그럼 더 못할 거 있겠어. 여봐, 헤이 헤이, 정의의 사나이. 그건 바로 나루토. 해봤자 정말 강해. 음, 동생을 데리러 좀 있으면 가야 돼.
이거 어떻게 가?
비켜봐, 비켜봐. 잠깐만 좀 비켜볼래? 메롱.
어.
고맙디. 넌 나에게 이용당한 거야.
나무가 여기 있었나?
어, 저기 한 개씩 있네. 넌 거기 있는 거 한 개 캐라. 난 여기 있는 거 한 개 캘게. 딱 두 명에서 하는데 딱 두 개 있네. 나무가.
이인용 탈출이네.
아, 감옥 탈출 진짜 어렵다.
개같다.
아.
I can fly.
근데 여기선 왜 이렇게 점프맵이 많은 거 같지?
I can fly.
음, I can fly.
조합.
조합, 씨.
사다리를 만들 수가 없.
오케이.
이 사다리 어떻게 만드는 줄 아나?
너 혹시 바보니?
아니.
사다리를 왜 만드는데? 흙여서 캐고 들어가면 도착인데?
사다리 만들었다.
정의에 망했다. 너는 망했어. 넌 망했어.
야, 나도 좀 곡괭이.
넌 망했어.
어?
넌 어땠어?
아, 진짜 곡괭이 나도.
너는 어땠어? 나도 그게 많이 필요할 거야. 아마도 이긴 하지만.
야, 니 곡괭이 몇 개야? 나 한 개만 나무 곡괭이. 곡괭이 좀 주쇼.
여기 가져가.
야, 니가 먹으면 어떡하냐.
주는데 깝쳐.
정의의 사나이, 그건 바로 차영이, 바로 나루토, 나루토, 나루토의 능력을 믿어봐. Oh yeah.
아, 막대기 없다. 막대기는 몇 개야?
이십 개, oh yeah.
나 한 개만. 아, 몇 개만.
어, 잠만. 야, 우리 바보다.
열 개만. 어?
어차피 괜찮다. 어차피 철곡 게임 안 되면 끝이다. 저기 사나이, 저기 사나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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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땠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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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넌 바보야. 넌 바보야. 왜냐고? 다이아 블럭 캐면 그냥 나갈 수 있어.
네가 다이아 갑바 좀 만들어줘.
다이아 블럭만 있으면 돼. 다이아 블럭만 있으면 돼. 다이아 블럭만 있다면 다이아 오천 개도 만들 수 있죠.
나도 좀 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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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다이아 블럭인 거야. 다이아 블럭 내 거 엄청난 힘이 들어있지. 다이아몬드 겁나 많지. 왜 내가 수고를 해야 하지? 그리고 너는 망했지. 어차피 나는 갈 수 있지. 너는 그렇게 가는 건 헛수고.
깼다. 깼다.
이유가 있지. 사다리 내가 만들 줄 알지. 사다리 있지. 사다리로 타고 가면 되는 걸 바보같이.
나 다 했다.
나도 다 했다 이 바보야. 나도 다 했다 이 바보야. 마지막으로 너 나한테 좀 쳐맞아 죽자. 넌 마지막이야.
왜?
넌 죽게 될 거야. 왜냐고? 지금 너의 뒤를 봐. 너의 뒤를 보면 알 수 있을 거야.
그만 좀 하라고.
넌 죽게 될 거야.
자자자자자자자.
넌 죽게 될 거야. 넌 죽게 될 거야.
농사짓는 어부.
<laughs>
아, 빨리 깼다.
어?
깼다고.
아니, 잠만. 혹시 헤어질 거야. 헤어질 거야. 죽게 될. 어, 잠만. 얘 노란색이 이거 있는데? 노란색 여기 있잖아, 이거. 저거 깨야 되나봐. 그, 그 물론 왜 그렇게 깨?
나 다이아 곡괭이 줘. 다이아 곡괭이.
음, 공개 아홉 개 생겼네. <gasps> 음, 접시 만들어. 접시만.
빨리 와라.
이거 미친 거였어.
아, 빨리 인사하라고.
네. 네, 여러분들 드디어 마지막 삼 화로 끝났습니다. O E N D U 플러스 오!
일로.
어.
아, 죄송, 죄송. 아, 진짜 죄송. 실수. 어, 고마워. 야, 막대기가 없는데 그걸 줘. 어. 막대기 겨우 한 개 줘.
어, 그래도 칼 만들 정도는 되잖아.
야, 여기, 일로, 어. 일로 서봐.
싫어.
왜?
어? 이유가 있어. 네가 서봐 그럼.
야, 조합대 줘.
네가 서봐.
아, 조합대 돌라고. 조합대. 조합대 돌라고!
야, 먼저 하려했어.
아, 아니야. 아, 모르고. 그냥 이 하다가. 아, 야, 진짜.
<laughs> 한 번만 더 그렇게 하면 죽여버릴 거야.
아, 죄송.
빡큐 만들었다. 어.
어, 미안.
난 빡큐를 만들어.
다른 맵 찍자, 이제.
잠깐만.
나 나간디.
너 키 한번 재고 가자. 키.
이미 나갔다.
네. 이제 이 화는 여기서 끝났으니. 아, 삼 화도 여기서 끝났으니. 저도 이제 됐군요. 저는 여기 이제 낑겨 있을 겁니다. 다른 짓 아무것도 안 하고. 낑겨만 있을 거예요. 소리 지르지 마세요. 소리 지르지 마세요. 그럼 저 좋아하는 걸로 알겠어요? 네, 이제 끝입니다. 마지막을 이렇게 환호하며 너돈.